동야!
놀자!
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MC 김시영.
양채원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
잘 지내셨어요?
조용, 조용, 조용.
지금 이제 장비를 막 이제 막 하고 있고, 아, 몰래카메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, 감독님 안녕하세요. 예. 사실은 축하할 일이 있거든요, 권미 씨한테.
왜?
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.
야, 지금 내가 지금 짱미건이야, 짱미건.
아이 좀 이름 좀 맞춰봐.
짱미건이 누구야, 짱미건이. 야, 얘네들 긴장했네. 권미짱, 짱미건 안 돼요. 아, 와, 와. 지금 뭐 엄청납니다, 엄청나.
그렇게 사실은 권미 씨가 이제 싱글
예. 예. 짱미건 괜찮네, 짱미건. 장민환 선수랑, 장민환 선수 동생가?
아니
자, 권미 씨 몰래카메라를 위해서 쇼!
채원!
파이팅!
짱미건 완전 짱 웃긴다.
짱미건.
<laughs>
아들, 누나 안 딱하대. 아들, 안 딱하면
함께할 동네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동네팀 입장! 어서 오세요. <laughs>
아따팀 나와주세요.
어서 오세요.
와우.
오,
와우. 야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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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예. Your angel.
Your angel, my angel, 우리 권미.
네, 안녕하세요. 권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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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! 왜 이래?
<laughs> 야, 정말 대단하네요. 함께 하겠습니다. 축하 공연 권미짱 뭐예요 이거 지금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. 야, 오, 권미짱, 오, 함께합니다.
몰래카메라죠, 이거. 몰래카메라.
박수.
테니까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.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. 잊지는 마. 내 사랑은 너는 내 안에 있어. 피지 않을 거야. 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.
난 답답해. 너무 좋았어. 그래 나 시무룩한 얼굴 하고 있지만.
일단 듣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개인적인 사점으로 뭐 좋아하는 곡이라 해서 뭐 그렇게 하면 안 돼요.
아니
지금 뭐 굉장히
개인적으로 네가 잘 부른다고 해서 다 같이 잘 부르는 것처럼 들리진 않아요.
아, 다 같이 잘 부르는 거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만족합니까?
아, 당연하죠.
오케이, 오케이, 됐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근데 두 분 다 너무 잘하셨어요.
네.
미성 목소리 너무 좋으시고요. 네.
비웃고 그림,
네, 네.
네, 하지만 냉정하죠, 또 점수는.
앞에.
네.
네, 점수는 또 말리꽃 부르신 분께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네네. 네.
이거 말리꽃을 처음부터 좋아하시던데 이거 너무 선곡에 대해서 너무 그러시.
아, 예.
그러니까 나도 그런 생각 했단 말이야.
아, 지금 왜 그래? 이 남자들 굉장히 화면에 니네만 지금 보이면 굉장히 우울해요, 지금. 왜 그러세요?
얘 표정 보세요. 지금 인정 못하는 표정을 지금.
그러니까.
네, 혹시 A형이세요? 두 분 다? <laughs>
아, 이거 너무 인정할 수가 없는데.
아, 그러니까.
아, 인정할 수가 없는데요.
아,
어떡하죠, 그러면? 뭐 한 번 더 부르시겠어요, 그러면?
아니,
예. 그럼 2라운드 통해서.
저는 개인적으로 살짝 율동이 가미됐으면 더 좋았겠다.
네.
이게 아쉬웠어요, 사실.
아, 그렇대요.
너무 서서 불러가지고 노래가.
네네네.
말리꽃도 율동이 없어.
<laughs>
아, 말리코트.
그러니까 말리골도 율동이 없었는데.
아, 이거 좀, 네, 말리코트.
아,
나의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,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.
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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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바. 우!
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
아싸. 헤이.
내 가슴만 두근두근.
네.
네, 그래서 2라운드 점수는요, 무승부 갈게요.
네.
이분 호응도가 너무 좋았어요. 뭐 음정 박자 다 안 됐지만 호응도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.
근데 순간 이렇게 정적이는 건 처음이야.
오늘.
오늘 되게, 아, 젊은 친구들은 다르네.
그러니까 애들이, 예.
아줌마들은 그냥 무슨 뭐 그러면 예, 그러고 뭐 그러면 예, 그러거든요.
아니, 잘한다.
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던 그 사람.
오케이, 오케이. One, two, one, two. 그때 만난 그 사람, 아싸. <laughs>
맞춰주세요.
왼쪽에, 까칠해, 까칠해, 까칠해.
예. 아, 가자. <laughs> 아, 예, 예. 아유, 정말.
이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이 친구가 지금 설정인 것 같은데 진짜 실제로 이런 성격의 소유자라서 지금 제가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
하나, 둘.
네, 네, 잘한다. 아, 나 손 짚고, 손 짚고, 손 짚고 잘한다. 네, 알, 둘, 셋, 넷.
오케이, 둘, 셋, 넷.
오케이, let's go. 거기, 거기, 자, let's go. 오케이, 오케이, 깨끗, 깨끗, 깨끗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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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자, 예, 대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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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술래, 가위가위. 다시, 다시, 아, 다시, 다시, 빨리. 안 내면 술래, 가위가위. 에이!
네, 오늘 특별한 맞은 친구가 있어가지고. 네, 박수 한번 주세요.
박수, 박수. 이거, 아, 여기.
앞으로 다 모여주세요, 여러분.
여기. 자, 누나 일로 오시고.
네.
자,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
네.
우리 날벼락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동네야놀자 권미 몰래카메라!
하나, 둘, 셋. <laughs>
저희가 권미 씨 이제 앨범 나오는 거를 다 같이 이렇게 좀 허접하게나마 축하하기 위해서 소소하게 준비를 했어요.
자, 하나, 둘, 셋 한번 불러주세요, 누나.
네.
괜찮아요. 사랑합니다. 하나, 둘.